자, 오늘은 올드노리다케 작품을 소개할까 합니다. 이 작품은 어, 여섯 점이고요. 자, 한 작품을 자세하게 백마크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작품은 전체적으로 다 핸드 페인팅입니다. 아마 호수의 배경을 담은 것 같습니다. 자, 백마크 한번 보시죠. 자, 이건 올드노리다케 어, 천팔백 년대에 음, 최초로 미국으로 수출했던 어, 올드노리다케 작품입니다. 자, 이 백마크 사용기간이 천팔백구십일 년에서 천구백십오 년에 이 백마크를 사용했다고 합니다. 최초의 이제 올드노리다케 작품이죠. 자, 하나 전체적으로 한번 쭉 감상을 하시죠. 또 유화처럼 잘 그려졌습니다. 이제 만져보면 오돌토돌하게 잘 그려졌습니다. 전체를 한번 더 보시고요. 수출용품은 보통 여섯 개가 많습니다. 전체가 아주 깨끗하고요. 가정집에서 발견돼서 이제 한국으로 넘어왔는데요. 보존이 잘 된 것 같습니다. 자, 앞으로 그 앤틱 물건도 조금 올려볼까 합니다. 여러 가지를 좀 섞어서. 자, 이 올드노리다케 이 작품은 어, 일본의 골동이지만 어, 미국으로 수출되었던 어, 앤틱이기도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 겸용을 가지고 있는 물건을 오늘 제가 한번 올려봤습니다. 자, 백마크 한번 더 확인하시고요. 백마크 확인 들어가 보시면 아마 최초로 나올 겁니다. 자, 더 많은 물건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구독자 오십 명이 되면 더 많은 물건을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. 자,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올드 노리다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